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사일 주일 예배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 안에 정죄함 없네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멘.
예수 안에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아멘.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말씀에는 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해방하였습니다. 해방이라고 하는 것은요, 갇혀 있다가 자유케 되는 거예요.
아멘.
죄인은 묶이잖아요. 감옥에 가잖아요. 근데 용서받으면, 그리고 죄 용서받게 해주시면 우리가 자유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일본에서 삼십육 년 동안 일본의 그 식민지로 살았잖아요. 자유가 없었잖아요. 그런데 예, 우리가 해방되니까 자유를 누리고 살잖아요. 자유가 너무나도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예, 오늘 말씀은 그 요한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율법과 복음에 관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참 중요한 말씀이에요. 중요한 말씀이에요. 죄, 그리고 법, 그리고 은혜, 이게 필요한 겁니다. 죄와 법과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율법은 죄와 사망의 법, 그렇게 말하게 돼요. 성령 안에 있는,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 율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니까 예수님은 하늘로 가셨잖아요. 그리고 영광을 받으시고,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하늘의 왕이 되신 거예요. 하늘의 모든 권세, 땅의 모든 권세, 아버지가 아들에게 다 주셨어요. 아버지의 것을 아들에게 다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늘의 권세자예요. 하늘의 왕이에요. 예수님은 만왕의 왕, 만주의 주.
아멘. 아멘.
예수님은 만유의 주님이셔요. 하늘의 주님이셔요. 의심 많은 도마는 예수님을 처음에는 의심했지만 부활하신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도마야, 이리 와서 너 의심하지 말고 너 믿는 자가 되라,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너 내 손을 만져보고 옆구리 만져보고 믿는다 그랬지? 와서 만져봐. 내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난 거 너는 못 믿은, 못 믿겠다고 만져보고 믿겠다 그랬지? 와서 만져봐. 그랬더니 그러면서 너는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laughs>
아멘.
도마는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 나의 주님이시요, 예수님 나의 하나님이셔요.
아멘. 아멘.
이 고백이 중요한 겁니다. 비록 의심을 했지만 그의 믿음은 진실한 믿음이었어요.
아멘. 아멘.
그리고 도마가 인도에 가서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아멘.
나는 예수의 증인이다.
아멘.
나는 의심했지만, 처음에 의심했지만 나는 이제 목숨을 걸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그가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 되심을 내가 믿는다. 이 복음 전하다가 죽었어요. 순교했어요. 순교라고 하는 것은 예수를 전하다가 죽는 거예요. 사람들은요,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하면 싫어해요. 세상은요, 예수 예자도 듣고 싶지 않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왜 오셨어요? 우리를 구원하려고 오셨어요. 어디서부터 구원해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세상으로부터 구원하기 위해서, 마귀로부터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예, 포로에서, 마귀의 포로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려고,
아멘. 아멘. 아멘.
영원한 자유를 주려고, 멸망하는 우리에게 영생을 주려고 오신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나 예수님 성령으로 잉태되셨어요. 처녀 몸에서 태어나셨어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이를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가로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리기를 무서워 말라. 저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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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할 자예요.
아멘.
이렇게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예언대로 오신 거예요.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이루시잖아요. 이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라 함이라.
아멘. 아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아멘.
하나님과 저희는 함께 할 수 없어요. 예수님이 오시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영원전부터 함께 계셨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아무도 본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을 아는 분은 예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을 듣고 하나님께서 직접 듣고 보고 하나님을 아는 분은 예수 한 분밖에 몰라요. 그래서 아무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지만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존재가 예수님을 통해서 드러나는 거예요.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는 하나님을 말씀으로 계시하셨어요. 말씀으로.
옛적에 여러 모양과 여러 부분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아들로 말씀하셨어요. 마지막에 아들로 말씀하셨어요. 아들을 직접 보내신 거예요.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셨어요. 아들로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후사로 세우시고, 만유의 후사는 하늘의 상속자예요.
아멘.
예수님은 하늘나라의 상속자.
아멘.
만유의 후사로 세우시고 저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예수님이 없이는 만물이 하나도 그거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예수님이 만물을 만드신 창조주예요. 그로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실 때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 그 이름을 기업으로 주셨어요. 기업으로. 기업. 그 이름을 가지면 다 갖는 거예요. 하늘의 모든 것을 다 갖는 거예요. 이름을, 그 이름이 중요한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셔요. 하나님은 의예요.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에요. 하나님의 보좌는 의의 보좌예요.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에요.
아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아멘.
오직 의인은 뭘로 살아요?
믿음. 믿음.
믿음.
유미선 전사님 나와요.
아니, 다 같이 했는데요.
아,
빨리 나와요.
믿음.
그래도 예, 예.
아니, 내가 제가 들었는데요.
둘이 나와요. 둘이 나와요. 둘이 나와요. 둘이 나와요.
네, 네 사람이서 한 개만 했는데.
빨리 나와. 예, 시간 끌지 말고 빨리 나와. 둘이 나와요.
했는데 저도 했는데.
그죠? 했잖아요.
강명희 선생님도 했지.
아니, 아니,
아니, 그거 말고 기도, 기도.
빨리 나와요.
기도, 기도. 목사님, 강명희 선생님이 했다잖아요.
아니. 예.
빨리 같이 나, 같이, 같이.
예, 여기 나와. 빨리 나와요.
아니.
어, 없어, 없어, 밟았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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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를 밟았어. 아이고 이런.
밟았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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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빨리 하라고.
아이고야 어떻게.
빨리 나와, 빨리 나와. <laughs> 시간 끌지 말고 빨리 나와요.
목사님 빨리 하라고.
빨리 가, 전도님.
예.
아니.
강명희 전도님.
대표로 가셔. 대표로 가셔.
빨리 나와요.
대표, 대표로.
그래.
가자.
목사님 용돈 좀. 대표, 대표, 대표.
아이고, 진짜 대표로 이거 그러면 지갑 있는 거 다 드릴게.
네, 대표, 대표. 없어?
예, 감사합니다.
아유.
예.
아유, 피나.
예수님께는, 예수님께서 나오면
피나.
괜찮아.
예수님은 문이에요. 예수님은 문이에요.
일로 와봐.
천국 문이에요. 예수님을 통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를 통해서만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피 흘려 죽으셨잖아요. 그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쫙 열렸어요. 예. 죄로 막힌, 막혀서 하나님께 못 가는데 이제 원죄의 문제가 해결된 겁니다. 아담이 먹고 반드시 죽으리라 하신 말씀을 예수님께서 죽으셨어요.
그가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여러분 몸에 병든 거 다 치료받아요. 믿음으로 치료받는 거예요.
아멘.
믿음으로.
아멘.
말씀 듣다가
아멘.
아멘.
아, 예수님 채찍에 맞은 것 때문에 내가 건강할 수 있어? 이 믿음이 들어가면 병이 나가는 거예요.
아멘.
병은 원래 우리 몸의 병은 우리 건 아니잖아요. 우리 거 아니잖아요. 병은 원래 우리 거 아니잖아요.
아멘. 아멘.
하나님은 병을 주는 분 아니에요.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죽이는 분 아니에요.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영생을 주는 분이잖아요.
아멘.
병을 고치는 분이요. 모든 죄를 사하는 분이잖아요.
아멘. 아멘.
천국에는 죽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다시는 죽음이 없고, 다시는 병이 없고,
아멘.
아멘.
다시는 눈물이 없고,
아멘.
다시는 밤이 없어요.
아멘.
아멘.
마귀가 없어요. 귀신이 없어요.
아멘.
하늘나라는 우리를 괴롭히는 거, 우리를 속이는 거 없어요. 저 하늘에는 눈물이 있네. 눈물이 없네. <laughs> 내가 한번 해본 거야. <laughs> 저 하늘에는 눈물이 없네.
없네. <laughs>
거기는 기쁨만 있네.
아멘.
저 하늘에는 죽음이 없네. 거기는 영생만 있네.
아멘.
그리고 또 어떻게 해요?
인간
인간의 고통은 사라져 버리고 영원한 기쁨만 있네.
영광. 영광.
저 하늘에는 눈물이 없네. 거기는 기쁨만 있네. 저 하늘에는 죽음이 없네.
아멘. 목사님, 목사님, 그거 구백오십팔.
거기는 영생만 있네.
구오팔, 구오팔. 구백오십팔 장. 같이 해요, 같이.
구백오십팔.
같이, 같이.
네.
아니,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네.
아니래.
아, 목사님, 아니, 저, 아니,
아니고.
아버님과 같이 하자.
비슷한 거 아니야, 가사가? 목사님 비슷한 거니까.
저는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내 모든 보화는 저 하늘에 있네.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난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천국에서 모두 날 기다리네. 내 주 예수 피로 죄 씻음 받았네. 나 비록 약하나 주님 날 지키리. 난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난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저 영광의 땅에 나 길이 살겠네. 손잡고 승리를 외치는 성도들 그 기쁜 찬송하늘 울려 퍼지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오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 저 천국 없으면 난 어떻게 하나. 저 천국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 아멘. 우리 천국에 갑시다.
아멘.
천국은 예수님을 통해서만 가는 곳이에요.
아멘.
제 걸레 딴 거 줘. 하나로만 계속 닦으면 안 돼. <laughs>
오늘 그, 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 간음 중에 한 여인을 예수를 시험하기 위해서 잡아왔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선생님, 이 여자는 바로 우리가 간음 중에 잡아온 여자입니다. 모세 율법에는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께서는 이 여자를 어찌 하시렵니까 하고 시험했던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손가락으로 땅에다 글을 쓰시잖아요. 손가락으로 땅에다 글을 쓰셔요. 허리를 굽혀서. 그리고는 일어나셔서 그들을 향해서 말씀하셨어요.
몸으로 청소하네.
너희 중에 죄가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죄 없는 자만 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너희 중에 죄가 없느냐? 죄 없는 자만이 칠 수 있다는 거예요. 돌로 치라. 그리고는 다시 허리를 굽혀서 땅에다 글을 쓰셔요. 계속 글을 쓰시는 거예요. 한참 동안 쓰시는데 딱 일어나 보니까 어른부터 시작해서 다 젊은이까지 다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다 갔어요. 그리고 오직 예수님과 여자만 남았어요. 예수님께서 여자에게 물어보잖아요. 여인아, 너를 고소한 자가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있느냐? 없나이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아라.
아멘. 아멘.
예수님이 오시니까 죄 문제가 해결되는 겁니다. 죄 문제는 다른 방법으로 해결되지 않아요.
아멘.
죄의 값은 사망이에요.
아멘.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에요. 그리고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어요. 죄는요, 죽는 거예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십오 절에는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이 서로 원수가 되게 하나님께서. 그런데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후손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여자의 후손은 예수님 말하는 겁니다. 뱀의 후손은 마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자의 후손은 예수님이셔요. 예수님은 처녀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하셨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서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를 율법에, 율법 밑에서 우리가 다 죄인이잖아요. 한 사람도 의인은 없어요. 모두 죄인이에요. 왜? 아담 한 사람의 순종하지 않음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되었고 예수님 한 분의 순종으로 많은 사람이 의롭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담 안에 있으면 다 죄인이잖아요. 아담 안에 있어서 죄인이에요. 내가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에요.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죄인이에요. 그러니까 아담 안에서 다 죄인인데요. 의롭게 되려면은요, 바로 마지막 아담이 오셔야 돼요. 그래서 그분이 죽으셔야 돼요. 그리고 그분은 죽은 자 가운데 사흘 만에 부활하신 거예요.
아멘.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아멘 한 사람은 다 용서받고 구원받아요.
아멘.
아멘. 예수님은 누구예요?
아멘.
아멘이셔요.
아멘.
정말 주고 싶은데요. 아, 진짜 너무너무 주고 싶다.
이미 받은 줄을 알거라.
너무너무 주고 싶다. 너무너무 주고 싶어요. 진짜. 하나님도 그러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도 누구에게 줄까?
저요.
<laughs> 아까 찬양하면서 이렇게 미선이에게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아, 놓쳤다.
사모하는 자에게 주시는 거예요.
아멘.
사모하는 자에게.
아멘.
주님께서 이름을 부르실 때, 내 이름 부르실 때, 예, 미선아 그럴 때 아멘 하면은 하늘로 휙 올라가는 겁니다.
아멘.
<laughs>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휙 올라가는 겁니다.
아멘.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고 우리는 홀연히 변화되어서 공중에서 함께 만나요.
아멘.
예수님과 같이.
아멘.
처음에 오셨다가 가셨어요. 왜 오셨다 가셨어요? 마귀를 멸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예수님은 죽으러 오셨어요. 왜? 겸손하니까요. 아버지를 높이고 자기를 낮추시려고. 그래서 사람으로 오신 거예요. 아버지만 의롭게 하시기 위해서. 아버지만 의롭고 자기는 낮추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만 의롭고 하나님만이 심판의 주님이셔요. 하나님만이 다 결정하시는 거예요.
아멘.
선과 악을 결정하는 분은 누구예요? 선과 악을 판단하시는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 한 분.
하나님 한 분이에요.
아멘.
아멘.
사람은 선, 악 그렇게 판단해서는 안 돼요. 그걸 사람에게 허락지 않았어요. 하나님만이 너는 선하고 너는 악하다. 너는 천국이고 너는 지옥이다. 이렇게 하나님만이 결정하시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선과 악을 결정하는 권리가 있어요.
아멘.
그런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그랬잖아요. 근데 먹었더니 어떻게 됐어요? 다 선악을 아는 지혜를 갖게 된 겁니다. 선악을 아는 것이 죄예요. 이게 원죄예요. 선악을 아는 게 원죄잖아요. 그래서 사람마다 이 원죄가 다 있어요. 선악을 아는 지혜가 있는 겁니다. 이게 기본적인 거, 인간의 기본으로 있어요. 그러니까 법, 법을 가지면 어떻게 돼요? 법을 가지면 법은 죽는 거예요.
죽여요.
법이 있으면 죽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은 뭘 없애려 오셨어요?
마귀 일을.
마귀의 일을 멸하러 왔는데 마귀는 뭘 가지고 마귀가 죽이는 일을 하고 있어요?
죄, 죄, 죄.
죄. 죄는 뭐가 있어야 죄가, 죄는 뭐가 있어야, 뭐가 있어야 죄가 되는 거예요?
사망. 율법, 율법, 율법.
법이 있어야 죄가, 죄가 되죠. 법이 있어야 죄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법이 없으면 죄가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신 건 뭐로 오셨어요? 법을 없애러 오셨어요. 법을 멸하러 오셨어요. 법을 못 받기 위해서 오셨어요. 예수님의 죽음은 법을, 죄와 사망의 법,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 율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는 그 율법이 그대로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제 죽음이 끝난 거예요. 예수님이 죽음으로, 예수님이 죽음은 예수님 혼자만의 죽음이었어요. 모든 사람을 위한 죽음이었어요.
모든 사람.
온 인류.
예수님의 죽음은 모든 인류를 위한 거예요.
네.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으면 모든 사람이 죽은 거예요. 그러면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그분을 위해서 우리는 그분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아멘.
예.
아멘.
우리는 우리 게 아니에요. 주님이 피로 값주고 사신 거예요. 예수님 피로 우리를 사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산 것은 우리 거 아니에요. 사도, 사도 바울은 그러잖아요. 내 안에 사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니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사는 것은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겁니다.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기 때문이다.
아멘.
성경에서 제가 늘 예화로 드는 말씀이 있잖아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렸고 양쪽에 강도가 한 사람씩 달렸어요. 십자가가 세, 세 개의 십자가 있어요. 가운데 십자가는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 달린 십자가고 양쪽에 강도가 달렸어요. 그런데 달린 행악자 하나는 비방하여 가로되 네가 그리스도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려, 구원하라 하되 한 사람은 그를 책망했어요. 네가 하나님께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우리는 우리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은, 예수님은 옳지 않음이 없다. 의롭다. 예수님 의롭다. 죄 없으시다. 그리고 예수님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해 주십시오. 예수님께 그에게 즉시 응답하잖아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오늘 너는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아멘.
이렇게 은혜 받은 거예요. 은혜 받은 거예요. 이 한쪽 강도가요, 은혜 받은 거예요.
아멘.
한편 강도는 은혜 받지 못하고 한쪽 강도는 은혜 받았어요. 은혜 받는다고 하는 것은요, 예수님께서 누구를 위해서 오셨어요? 죄인의 친구로 오신 거예요. 자기가 죄인임을 아는 자, 은혜 받을 수 있는 자격을 얻는 거예요. 내가 의가 없어야 돼요. 의가 없어야 돼요. 예수님은 의인을 찾아온 게 아니니까요. 죄인을 찾아온 거예요. 죄인만을 찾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의롭다고 여기면은 예수님 못 만나요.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는 것처럼, 몸이 아픈 사람은 의사가 필요한 것처럼 예수님은 의인을 찾아온 게 아니에요. 죄인을 찾아왔어요.
아멘.
그러니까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이 죄인임을 알려주는 거예요.
아멘.
알려주는 거잖아요.
아멘.
그런데 죄인임을 알려만 주면 뭐예요? 알려만 주면 뭐 돼요? 죽게 되었는데 살려줄 분이 계셔야 되잖아요. 예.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산양이 되었다는 같이 스스로 못 살아요. 아담은 스스로 못 살아요. 죄인임을 알고 깨닫기는 하지만은 못 살아요. 그런데 마지막 아담 예수님이 오시면 살려주러 오시는 거예요.
아멘.
성경은 지금 이걸 말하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 어디서 오셨어요? 하늘로부터 오셨어요. 하나님 아들이 오셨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을 세상은 좋아해요? 싫어해요? 미워하잖아요. 태어날 때부터 죽이려고 헤롯 왕이 그를 죽이라 그랬잖아요. 두 살 미만의 남자아이를 다 죽여라. 예수를 죽이기 위해서. 왜? 하늘에서 오셨기 때문에. 왕이 오셨기 때문에. 자기가 왕이, 자기가 왕인데 자기 왕이 위험하니까 하늘에서 오신 왕이 오신다 그러니까 그 예수를 죽이라 그랬어요. 두 살 미만의 남자아이를 다 죽여라. 그런데 예수님은 애굽으로 피했어요. 하나님이 알려주셨어요. 애굽으로 피해라. 피해 있다가 내가 지시한 대로 오라. 그래서 두 살 미만의 아이들, 그 지경에 태어난 아이들은 다 죽었지만 예수님은 죽지 않고 살았어요. 그래가지고 나사렛 동네 와서 자라났어요. 그래서 나사렛 예수가 된 겁니다. 태어날 때는 베들레헴에 태어났지만은 자라기는 나사렛 동네. 그래서 나사렛 예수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은 중요한 말씀이에요. 율법과 복음이 뭐냐면, 율법으로는요 죄를 깨닫게 하지만 율법으로는 정죄하는 기능이지요. 율법에는 한 가지, 율법도 선하고 의롭고 거룩하고 사랑을 말하잖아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잖아요. 계명은 뭐예요? 열 가지 계명은 뭐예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잖아요. 그런데 뭐가 없어요? 사랑도 있고 선하고 의롭고 거룩하고 신령하고. 그런데 한 가지 빠진 게 있어요. 율법에 뭐가 없을까요?
긍휼?
그것도 맞아요. 근데 더 정확한 답은
사랑.
용서예요.
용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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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서. 나는 용서 받았네. 주 예수의 흘린 보배 피로서 용납되고 정죄함 없네. 신실하신 아버지 사랑으로 온 세상 구주 창조주께 나아갈 때 두려움 전혀 없네. 주께 나아갈, 주께 예배 드릴 때에 기쁨과 평안 있네.
뭔가 평안. 평안.
아멘.
예수님이 오시니까 기쁨과 평안이 있는 겁니다. 두려움이 사라지는 겁니다. 왜 두려워해요? 죽을까 봐. 누가 죽어요? 예수님이 죽었어요. 예수님의 죽음은 모든 사람의 죄를 위한 죽음이었어요. 예수의 죽음은 모든 사람을 위한 죽음이었고, 예수의 부활은 그를 믿는 자의 부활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잖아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우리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내가 믿느냐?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세상에 오시는 이스라엘의 임금이십니다. 예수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심을 믿나이다. 예수님 참 하나님이시며 영생이심을 믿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의 믿음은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심을 믿는 거예요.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예수님이 오시잖아요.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천국 가는 겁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으니라. 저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아멘.
예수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아멘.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아멘.
우리는 살았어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이 말씀은 진리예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복음 전하러 가십시다. 이 세상에는 의인 없어. 한 사람도 없고 모두 죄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오신 거죠. 예수님 한 분만 오라요. 그가 죽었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다시 데리러 오십니다. 그를 믿는 자, 그를 오시기를, 데리러 오시기를 기다리다가 주님의 공중에서 오라 할 때 슉 올라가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했잖아요. 아까 오전에도 말씀했잖아요. 기다리다가 주님 신랑, 주님 신랑 되신 주님이 오라 하실 때 준비를 다 해놓고 기다리고 있다가 오라 하실 때 슉 올라가는 거예요.
아멘.
올라가면 하늘에서 영원히 사는 거예요. 다시는 죽음이 없고 아픔이 없고 눈물이 없는 것이잖아요.
아멘.
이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해주는 사람들은요, 세상에 뭐 좋은 게 있는 줄 알아요. 이 세상에는 생명이 없어요. 죽음밖에 없어요. 저주밖에 없어요. 죽으면 영원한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빨리 이 복음을 듣고 믿어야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겁니다.
아멘.
예수에 대해서 들어야 돼요. 예수만이 생명이잖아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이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해주어라. <laughs> 복음 전하러 가십시다.
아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만이 생명이십니다. 예수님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십니다. 가난한